아, 여기 찍고 우리도 좀 찍어줘. 저 가게 안으로 좀 찍어줄래요? 가게 안으로. 예? 가게 안으로.
예, 예.
아니, 마시게.
오토바이.
이걸 대책을 어떻게 쳐야 되는 거죠?
물이 안 빠지게 뭐 이어서.
그러니 구멍을 이 새끼들 작게 해놓으니까 더더구나.
아니, 그거 아니다. 저 그거 아까 그거 있다.
다
저 위까지 있어요. 충무김밥입니다.
이제는 좋겠다. 어?
이 아래도 찍어도 되네. 여기까지. 저까지 가고 저기 가고 있어요. 이거 보입니까?
어디 봤어?
어디 보세요? 네. 잠깐만요. 내가.
아니, 뭐 피해 지역 찍는겨.
총알 튀어나오면 들어, 이리 물이 들어보면 답이 없단 말이야. 이렇게 들어보면. 아까 그 머리 좀 그만 막았다, 이가. 그걸로 씨, 넘쳐 갚는데 뭐.
사모님 전화 왔길래 내려오신대요.
나 이거 안전호출 안 끼거든. 안으로 들어가라. 내가 들어가면 내가 못 들어가. 소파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장사 못 하는 게다.
소파 새로 해야겠구만요.
새로 맞춰야 안 되는 게다. 이거 안 돼. 이래야 안 되는 게다. 찍었나?
어.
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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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사장님 이쪽이요. 동영상 찍고 계시는 거예요?
동영상 찍고 있네. 동영상 찍고 사진도 한번 찍어야지. 아, 이런 거 소파는 괜찮다. 야. 이건 좀 높다 그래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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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쪽 보시라는데? 후레쉬 꺼도 돼요, 사장님 그거. 이게 굉장히 넓어요.
이 물로 꺼내는 게 없. 다 이래, 이래, 이래.
이거 펌프를 사갖고 빨아야 하지 않아요, 우리가?
펌프가 그래. 저 펌프 보이게 되거든 말이야. 이건 상관없어.
저거는 이제 뭐 못 쓰고요.
그 수중 펌프 어디, 그 수중 펌프를 갖다 한 개 구해라, 어디.
잠깐만, 이게 그게 안 찍힌다.
어디 알아봐라.
물 요거밖에 안 잡히는 거고. 그게
7번이랑 멀쩡해요?
아, 최선을